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차생충의 송 팀장.
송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요, 6월달 판매 순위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만들어 왔어요.
네, 지금 7월이니까 그 판매 통계가 이제 6월께 최신 이제 판매 통계라고 볼 수 있죠.
네, 제일 최신이죠.
예.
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10위는요, 익스플로러입니다.
네.
자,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네, 포드.
사실 포드는 익스플로러밖에 볼 게 없죠.
포드랑 거의 먹여 살리죠, 포드를 사실상.
먹여 살리죠.
예.
자, 10위에 지금 랭크됐고요. 6월달 623대, 예, 전월 대비 177대나 증가했어요.
네. 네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증가했는데 뭐 이유가 있을까요?
이거는 사실상 프로모션이 많이 움직이는 모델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예, 전화가 왔네요.
네. 네.
많이 움직이지 않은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꾸준하게 판매가, 예, 10위권 내에는 항상 들어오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9위는요,
9위는 이제 신형 모델이죠. GLE. 예.
GLE 차량 갖고 싶어요. 네.
어떻게 하라고요?
네, <laughs> GLE 갖고 싶어요.
<laughs> 저도 가고 싶습니다.
네. 네.
예.
626대 판매됐고요.
네.
전월 대비 241대가 지금 상승했습니다.
네.
근데 사실 GLE 차량 같은 경우는 물량이 없다 보니까 이제 9위에 지금 랭크가 돼 있지만 물량 맞췄다고 했으면 저는 한 2, 3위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차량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정확히 판매가 시작된 게 약 2달 전입니다. 예, 그렇게 봤을 때 지금 9위에 랭크됐다는 거는 굉장히 뜨거운, 예, 계약 자체도 많이 걸려 있기 때문에, 네, 뜨겁습니다.
네네. 아, 뜨거워요. 네, 핫해요.
네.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8위는요?
미니 해치.
해치.
네.
자, 6월달에 634대가 판매됐고요.
네.
전월 대비 141대가 늘었네요.
미니 같은 경우는 워낙에 좀 그 특유의 그 디자인이나 이런 감성 때문에 매니아층이 많이 형성이 돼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사실 뭐 별반, 제가 보기엔 별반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데 그냥 미니는 그냥 미니입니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미니예요. 예.
여성분들이 워낙 좋아하죠.
젊은 남성분들도, 예, 상당히 매니아층이 형성이 돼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다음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7위는요?
렉서스 ES 모델입니다.
네, 661대나 판매됐고 전월 대비 179대나 늘었어요.
놀랍네요. 일본 차가.
이제 끝났나요, 그 운동은요?
그 이슈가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좀 일단락이 됐는지, 지금 렉서스 타격이 아주 컸었는데, 지난달, 지지난달 계속 타격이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10위권 내에 렉서스 ES가 들어왔습니다.
사실 차가 너무 완성도가 좋죠.
요 정도 등급의 모델을 볼 때 가성비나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여러 가지를 따졌을 때 거의 다 우수한.
네. 연비나 뭐 장고장도 굉장히 뭐, 네.
네, 퍼포먼스를 보는 차는 아니잖아요. 사실 밟고 다니는 차는 아니니까.
그럼요.
그거 외에는 모든 면이 뛰어나죠.
그래서 네, 렉서스 ES가 지금 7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6위는요?
닛산 알티마.
또 닛산 차네요?
우리나라에서 나갔잖아요.
아직 나가진 않았고 이제 12월 나갈 예정이죠.
짐 싸고 있나요?
네, 지금 싸고 있죠.
네네.
6위 차량인데 사실 요거는 이슈가 프로모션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네.
프로모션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하고 있어서 나가니까요.
아무래도 이제 나갈 <laughs>
저희 동네 보면 많이, 많이 있잖아요. <laughs> 많이 이게 팔잖아요. 이렇게 내놓고.
네. 그걸 뭐 점포 정리?
그렇죠. 예, 그런 좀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모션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많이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
네.
물론 동네에서요.
AS는 어디서 받나요?
<laughs> 최씨 아저씨네, 예, 받으면 됩니다.
네.
예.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있겠지만 프로모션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top rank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자, 5위는요?
벤츠 C클래스입니다.
네, 벤츠 C클래스입니다.
네. 많이 팔렸네요.
C클래스 항상 뭐 상위에 랭크되어 있죠.
네.
920대 판매됐고, 예, 지금 전월 대비 198대.
네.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지금 준중형 정도로 들어가나요?
네.
근데 이제 가격대가 워낙 높아서 이 클래스로 많이 넘어가는 분들 저는 많이 그런 사례를 많이 보거든요.
높은 편이죠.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매한 포지션에도 불구하고 판매가 굉장히 꾸준한 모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역시는 역시는 역시다. 벤츠는 벤츠는 역시 벤츠다.
네.
그런 걸까요?
그렇게 봐야겠죠. 네.
네. 자, 4등은요?
폭스바겐 티구안.
네, 4위입니다.
네. 네. 이건 좀 사실 좀 아쉬운 성적이에요. 예전에는 1위를 독식했는데, 네.
그렇죠. 사실 세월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세월이 많이 흘렀고, 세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네, 세월이 많이 흘렀고. 그럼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티구안 같은 모델은 뭐 전에도 한번 제가 언급한 바가 있지만 정말 탄탄한 모델이에요.
네. 네.
정말 뭐 잔고장 없고 정말 그 실리적인, 실용적인 거에 모든 포커스를 맞춰서 나온 모델이라
가족을 사랑한다면 티구안이죠.
좀 작죠, 그죠? <laughs> 가족을 사랑한다면?
자녀 한 분 정도? 네, 그 정도까지.
네, 그 정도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워낙 튼튼한 차 4위 티구안이 올라가 있고요.
네. 네.
3위는
BMW 5 시리즈 모델입니다.
네, 판매 대수가 1470대고 전월 대비 유일하게 지금 떨어져 있어요.
지금 10위 랭크된 것 중에는 지금 떨어져 있는, 유일하게 떨어져 있는 판매 대수가 떨어졌습니다.
대수가요. 이슈가 뭘까요?
글쎄요, 워낙에 E 클래스가 좀 공격적으로 프로모션을 좀 정책을 조금 선회한 그런 게 아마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5 시리즈 같은 경우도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판매량도 그렇고 뭐 인증된 모델인 거죠.
그렇습니다.
네, 한 다음 모델 볼게요. 2위는
아우디 A6입니다. 2061대 팔렸고, 와, 전월 대비 946대.
네. 뭐예요? 이 녀석은?
왜 그러죠?
<laughs>
<laughs> 이제 아무래도 아우디가 지금 스물스물 판매를 작년부터 하기 시작하다가 웬만한 모델들, 이제 판매할 수 있는 모델들을 많이 늘리면서, A6가 이제 아무래도 간판 모델이다 보니까 좀 프로모션을 가장 공격적으로 하는 모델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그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풀 체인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프로모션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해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드문 경우죠. 풀 체인지가 하자마자 프로모션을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는 경우는 역시 아우디가 지금 이를 갈고 있는 것 같아요.
드문 경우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열심히 한 또 성적이 이렇게 또 반영이 되네요.
저희도 열심히 하면 어떻게 언젠가는 좀 올라가겠죠.
언젠간요.
<laughs>
<laughs> 자, 대망 1위는
네, 벤츠 E클래스입니다.
역시 예상은 했지만 판매 대수가 이렇게 갭 차이가 많이 날 줄 몰랐어요.
예상했던 대로죠. 네. 이게 지금 놀라운 게, 보시면은 이번 6월 달에 4020대, 전월 대비 1226대 상승했는데, 국산차로 따지자면은 새로 요번에 출시한 GV80보다도 판매가 많이 된 거예요.
네. 네.
약 300대 정도.
아, 네.
그리고 스타렉스에 거의 버금가는 정도의 판매 대수라고 제가 데이터를 확인하고 온 건데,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E클래스가 4,000, 한 달에 4,000대가.
한 달에 4,000대가 팔린 거죠.
아, 저 어마어마한 판매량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그 정도로 뭐 내구력이나 뭐 정말 네임 밸류나 모든 것들이 받쳐줬기 때문에 가능한 수치겠죠.
예. 모든 게 맞춰졌어요. name value 당연히 더 설명할 필요가 없을 거고, 차에 대한 내구성, 그 다음에 정책적인 프로모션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상승이 되면서, 판매 대수가 그거를 반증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6월달 수입차 판매 순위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재밌어요.
재밌네요.
네, 콘텐츠 재밌네요.
<laughs> 네, 재밌네요.
<laughs> 그러면 저희 다음에는 한번 국산차 수입차 판매 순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거 어떨까요?
당연히 국산차 해야겠죠? 다뤄야겠죠? 예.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국산차 판매 순위로 돌아오는 차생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